알찬 정보와 따뜻한 이야기가 있는 이티비 저녁 생생정보, 오늘도 여러분들의 저녁을 확실하게 책임지겠습니다.
네. 물가는 계속 오르고 있는데요. 제 월급은 계속 그대로예요. 왜 이런지 저는 상당히 기분이 안 좋은데 요즘까지 저 같은 분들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복권 판매량이 상당히 많다고 하는데요. 음. 이렇게 알면 힘이 되는 정보 생활의 참견에서 복권 당첨에 대한 오해와 편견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봤습니다.
새해 대박을 꿈꾸십니까? 복권 당첨에 대해 생활의 참견에서 알아봅니다. 음, 대박의 꿈을 품고 복권을 구입하는 사람들!
아주 신기하시죠? 저 시험 문제 푸는 줄 알았어요.
과연 어떤 기준으로 복권 번호를 선택하는 걸까요?
생일하고 내가 좋아하는 숫자하고 놓은 거예요, 매주.
같은 번호로?
아니, 똑같은 번호만 선택한다고요?
우와!
아, 저렇게 한 번씩 쭉 하면 될 수도 있거든요.
한번 맞으면 많이 맞으려고. 생일이라든가 기념일 같은 날 그런 걸 생각해서 찍었어요.
저희가 그 아기가 태어날 건데 그 출생 예정일.
기념일과 관련된 수를 선호하는 경향이 다반사. 좀 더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보통 복권을 구입할 때요, 번호 선택은 어떻게들 하시나요?
자동으로. 자동이 맞네요.
즉흥적으로.
자동으로 할 때도 있고요. 제가 우리 식구들 생일날 찍어서 살 때도 있어요. 꿈에서 나온 번호로 찍을 때도 있는데 잘 안 맞더라고요.
또 하나, 이건 나만 할 것 같죠? 아닙니다. 통계에 따르면 일부터 육까지 찍는 사람이 회당 구천 명 이상! 선택하는 사람이 많아서 일 등이 되더라도 당첨금은 적어진다는 사실! 자동으로 한다는 의견이 우세, 기념일과 관련된 수를 이용한다는 의견이 그 뒤를 따랐습니다. 하지만 감에만 의존하는 방법들, 당첨 확률이 번개 맞을 확률보다 낮을 것 같은데요. 다음은 복권하면 꼭 한번 만나보고 싶은 사람, 바로 복권 일 등 당첨자입니다.
아우, 찾기 쉽지 않을걸요.
수소문 끝에 어렵게 만날 수 있었는데요.
찾을 수 있... 진짜 실제로 일 등?
안녕하세요. 이티비 생생정보입니다, 선생님.
야, 저 어떻게 손이라도 한번 잡아보고 싶네요.
아, 저 측면 보면 되는 거죠?
자, 이제 안심하셔도 됩니다. 일 등 당첨자를 소개합니다.
근데 뭐, 뭐든 다 최첨단으로 하네요.
이것이 바로 복권 일 등 당첨의 증거!
어.
이천십이 년부터.
그러니까 이게 얼마예요? 그러니까 일십, 백천,
어머요.
얼마, 얼마?
무려 십, 십, 십구억!
십구억!
어렵게 또 다른 당첨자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어.
일 등에 당첨됐다는 이 사람.
어디? 과연?
당첨금만 십이억! 어우, 어, 정말 억소리 난다. 자, 본격적으로 물어볼게요.
일 등이 딱 당첨됐을 때 그때 그 마음은 어땠나요?
멍하죠, 일단은. 번호를 한 세네 번 정도 더 맞춰본 다음에 이제 아, 내가 됐구나. 그렇게 이제 확신을 받았죠.
이야.
어, 망치로 머리를 맞았다고 표현을 해야 할까요?
그럴 거예요.
정신이 없었죠.
이야.
꿈인가 생신가 하고 지금도 마음이 설레네요.
복권 당첨의 순간부터 당첨금을 수령하기까지 일일이 기록을 할 정도였는데요. 당시의 기쁨이 고스란히 느껴지시죠?
우와.
일확천금의 꿈을 쫓기보다 일상의 소소한 재미를 지키는 게 진정한 행운이죠. 행복 아닐까요?